안녕하세요, 동탄지기입니다. 오늘은 참외와 복수박 순치기 하러 텃밭에 나왔습니다. 제 텃밭 전체 넓이는 15평이 됩니다. 감자하고 고구마하고 다 합해가지고 15평이 되는데, 그 중에 한 평은 이렇게 참외, 복수박, 오이 이렇게 재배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참외는 5월 15일 정식했는데, 그러니까 심은 지 한 20일 정도 됐습니다. 잎이 무성하게 많이 나와 있죠. 줄기가 쫙쫙 뻗어 있습니다. 잘 자라네요. 작년에는 참외 수확 목표가 한 포기당 40개, 그러니까 8포기에 320개 목표를 잡았는데, 그리고 복수박은 한 포기당 5개, 4포기에서 20개 목표를 잡았습니다. 근데 재배해보니까 장마가 워낙 길어가지고 목표량 절반도 수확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현실성 있게 좀 목표를 낮춰 잡았습니다. 원래 목표가 참외 한 포기당 20개를 잡았고, 그 다음에 그 20개니까 8포기에 160개, 복수박은 한 포기당 2개씩 해가지고 8포기를 심었는데 16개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저는 참외 전문가도 아니고 수박 전문가도 아닙니다. 취미생활로 하면서 공부도 유튜브 공부도 하면서 이렇게 텃밭 재배 5년 경험으로 각종 작물들을 재배하고 경험을 이렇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저도 유튜브 보면서 공부 많이 했지만은 또 제 경험을 이렇게 영상을 남기면 누군가 또 도움 될 수 있을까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참외 순지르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요 줄기가 원줄기, 그러니까 어미줄기가 되겠습니다. 참외는 신기하게도 원줄기에서 참외가 안 열리고 원줄기에서 꽃이 피는 건 수꽃입니다. 원줄기에서 참외 안 열리고 요 밑에 있는 부분이 아들줄기라 하는데 아들줄기에서도 참외가 안 열립니다. 그 다음에 아들줄기가 쭉 뻗어나오면서 여기 곁을 놓으면 요걸 손자줄기를 하는데 손자줄기에서 참외 열립니다. 참 신기하죠. 그래서 순치기를 잘해야만 맛있는 참외를 따먹을 수 있습니다. 요 줄기가 어미줄기니까 적심해버리면 모든 영양분이 아들줄기한테 갑니다. 그러면 아들줄기를 두 줄기만 남겨놓고 모조리 또 잘라냅니다. 요 원줄기 순치기 할 때는 아들줄기가 한 네다섯 개 나왔을 때 그때 순지르기를 합니다. 그러면 요 순치기를 하고 요 잘라내겠습니다. 아들줄기가 하나, 둘, 셋, 넷, 한 5개 정도 나왔습니다. 나왔을 때 요 어미줄기는 이렇게 잘라내겠습니다. 조금 튼튼하고 많이 나와 있는 줄기 두 줄기를 키울 계획입니다. 나머지 그 밑에 이것도 잘라내고, 이것도 잘라내고 아들 줄기 한 줄기, 두 줄기 이렇게 지금 재배할 계획입니다. 요 윗부분을 좀 더 잘라내겠습니다. 아랫부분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라내고 꽃도 따내고, 이렇게 하면 아들 줄기 두 줄기가 이렇게 왕성하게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좀 전에 잘라낸 참외 줄기입니다. <laughs> 많이 잘라냈죠. 예. 줄이 있죠. 참외는 덩굴 식물이기 때문에 참외가 이렇게 올라가는 습성이 있습니다. 요 발을 이렇게 지탱하면서 쭉 올라가게 되는데, 저는 줄기 올라갈 때마다 요 집게로 이렇게 찝어줍니다. 찝어주면 잘 올라갑니다. 요 두 줄을 키울 건데, 재배 특징이 요 보면 마디가 있습니다. 참외 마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20마디까지는 쭉 올리다가 그 이후에는 적심을 합니다. 요 적심을 해버리면 요 손자줄기가 중간중간 계속 나옵니다. 그 손자줄기 10마디까지는 다 제거해버리고 11마디부터 20마디까지만 키우면 손자줄기에서 참외가 두세 개씩 달리는데 한 개만 놔두고 다 따줄 계획입니다. 그러면 그 영양이 혼자 독차지하기 때문에 참외가 맛있는 참외, 그러니까 크고 맛있는 참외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10개, 여기 10개, 그러니까 합이 20개를 수확 가능합니다. 참외 마디 10마디 이후에서 참외를 달면 잎이 많기 때문에 햇빛도 많이 받고 참외가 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기 10마디까지는 다 제거하고 그 이후에만 참외 달게 하고, 참외가 주만큼 크면 또 저는 물을 전혀 안 줄 계획입니다. 물을 안 주면 참외 당도가 높다네요. 노지 참외는 반드시 비닐 멀칭 해야 됩니다. 하우스 재배할 때는 비닐 멀칭 안 해도 되지만은 노지 참외는 비닐 멀칭 안 하면 참외가 그 수확할 때도 빗물을 먹기 때문에 참외가 맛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지 수박은 반드시 비닐 멀칭해서 수확할 때는 물이 안 들어가게끔 이렇게 만들어야만 참외가 달고 맛있습니다. 참외 줄기가 왕성하게 많이 왔습니다. 제일 실한 부분이 요 줄기하고 여기 줄기 양쪽에 이렇게 줄기를 키우게 됩니다. 이 역시 원줄기를 제거해주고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 줄기도 제거하고, 이건 보니까 손자줄기입니다. 손자줄기 역시 10마디까지는 잘라낸다 했으니까 잘라내겠습니다. 잘라내고 집기를 찝어줍니다. 이렇게 찝어주면 올라가게 되어 있고, 또 역시 이렇게 찝어주면 줄을 타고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참외 8폭에서 순치기 한 줄기입니다. 많이 잘라냈죠. <laughs> 시원하게 잘라냈습니다. 깔끔하게 두 줄만 이렇게 남겨놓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참외 줄기가 공중으로 이렇게 쭉 타고 올라가면서 참외가 노랗게 열리는 그런 모습을 한번 영상 촬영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수박 순지르기를 하겠습니다.